단비 소리뉴스 예순세 번째 이야기. 기업 친환경 경영 속도 높일 단일법 추진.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일 서울 여의도동 국회의원회관 제오 간담회실에서 ESG 생태계 전환, ESG 기본법 제정으로를 주제로 정관학 재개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당시 이십일 대 국회의원이었던 더불어민주당 이원욱 의원과 전국경제인연합회, 한국사회책임투자포럼이 공동 주최한 이 행사는 환경, 사회, 지배구조를 중시하는 ESG 경영을 촉진하기 위해 단일 법안을 만들자는 취지에서 마련됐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김태한 사회책임투자포럼 책임연구원, 이종영 중앙대 법학전문대학원 명예교수, 문성우 법무법인 원고문 등 발표자를 포함해 삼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세계적으로 이에스지가 기업 가치를 평가하는 중요한 기준으로 자리 잡으면서 유럽연합이 이천이십일 년 지속가능금융 공시규제를 도입하는 등 각국에서 관련법이 제정되는 추세입니다. 한국에서도 관련법 제정이 추진됐습니다. 이원욱 당시 국회의원이 ESG 기본법안을 발의했지만 이십일 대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자동 폐기됐습니다. 현재 이십이 대 국회에서 발의된 ESG 기본법안은 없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사 년 시월 국민의힘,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소속 국회의원 마흔네 명이 국회 ESG 포럼을 발족하고 ESG 기본법에 관한 논의를 재개했습니다. 이에스지는 선택 아닌 필수, 기본법 제정해 지원해야. 이원욱 의원은 간담회 인사말을 통해 ESG 기본법을 제정해 기업 등을 지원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에스지는 기업 경영의 선택이 아닌 필수 요소로 자리 잡아가고 있으니 앞으로 국가를 비롯한 모든 주체의 경쟁력을 가늠할 잣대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김태한 책임연구원은 이에스지를 둘러싼 글로벌 현황 및 법 제정의 필요성을 주제로 한 발표에서 기업과 투자기관의 활동을 체계적으로 지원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환경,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기업이나 투자기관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김 연구원은 국내의 지속가능발전 기본법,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법 등 지속가능 성장을 다루는 법안은 있지만 ESG 특성을 제대로 반영하는 단일법은 없는 상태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개별 법률로 ESG 공시를 의무화하면 통일된 기준 없이 규제만 한다는 인식을 줄 수 있습니다. 기업의 업종, 규모, 사업 형태 등을 고려하지 못한 채 일률적 정보 공개를 요구하게 되므로 효율성도 떨어집니다.
이종영 명예교수는 ESG 기본법 제정 방향 제안을 주제로 한 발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본법을 제정하면 정권이 바뀌더라도 ESG 정책을 지속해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는 기본법에 이에스지가 지향하는 전반적 방향과 컨트롤타워, 즉 지휘부처에 관한 사항과 ESG 전문 인력 양성 체계에 관한 내용 등을 담아야 할 것이라고 제언했습니다. 문성우 고문은 ESG 대응책 마련에서 기업의 애로를 주제로 한 발표에서 대기업은 이에스지를 실천하는 것이 어렵지 않지만 자금력이 부족한 중소기업은 다르다고 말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데이터 센터에서 열이 많이 난다는 지적을 받자 데이터 센터를 해저에 지었습니다. 이에스지가 꼭 돈을 벌어준다는 연구 결과도 없어서 기업들은 이에스지가 과연 돈이 될까? 라는 회의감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문 고문은 따라서 ESG 기본법을 제정해 대기업과 중소중견기업 간 ESG 상생 경영 시스템을 구축하고 ESG 전문 인력을 양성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공정한 평가를 위한 전문기관 정비 필요. 이어진 토론에서 참여자들은 ESG 기본법이 제정 취지와 달리 규제적 성격을 가질 수 있다는 점을 우려했습니다. 유영국 국회 입법조사처 조사관은 ESG 기본법에 대한 추가 논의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기업들은 변화에 대한 부담이 있어 지원법이 규제적 성격을 갖고 있다면 비판의 목소리가 나올 수 있습니다.
여영준 국회미래연구원 부연구위원도 기본법의 제정 취지를 명확히 해 규제적 시선을 해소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업들은 이에스지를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이기보다 하나의 규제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ESG 생태계 구축을 위해서는 평가기관이 중요합니다. 평가업체마다 결과가 달라 예측 가능성이 떨어지고 시장의 불안정성을 유발합니다. 소비자, 기업, 투자자를 이어줄 수 있는 평가기관에 대한 정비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포스코는 국내 케이이에스지 지표에서 최상위인 에이 등급을 받았지만 해외 평가기관인 모건 스탠리 인터내셔널에서는 중간 정도인 비비비 등급에 그쳤습니다. 송홍선 자본시장연구원 선임연구위원은 컨트롤타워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재 이에스지는 기업이 스스로 발표하는 공시에만 의지하고 있습니다. 공시의 실효성을 위해 공시를 강제할 것인가 등 산업에 대한 전반적인 계획이 필요합니다. 또 이에스지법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해 당사자뿐 아니라 부처 간의 조율도 필요합니다.
이우형 기획재정부 지속가능경제지원팀장은 곧 정부 차원의 공시기준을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기업들이 공시에 대한 부담이 있다는 걸 이해합니다. 정부에서 투명하고 공정한 ESG 평가를 위해 올해 안에 통합 공시 기준을 만들어 발표할 예정입니다.
금융위원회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ESG 공시기준 초안을 발표했습니다. 기업 공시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해 국제적으로 공감대가 형성된 기후 분야 공시 의무화를 우선 추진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금융위는 기업, 투자자 등 이해관계자 의견을 수렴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ESG 공시 기준과 로드맵을 발표할 계획입니다. 이 팀장은 이날 간담회에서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현재 기업들의 애로사항을 들을 수 있는 민간 합동 ESG 정책협의회를 만들었지만 정부 대책이 전반적으로 부족한 것도 사실입니다. 간담회에서 나온 논의를 토대로 검토하고 계속 보완하겠습니다.
취재 이혜민, 김은송, 녹음의 이은지, 조재호, 김민성, 박현석, 홍성민, 최영범, 양혁규, 김현재, 편집의 이은지였습니다. 지금까지 단비 소리뉴스였습니다.